안녕하세요. 우리강산 야생화입니다. 야생화꽃님들 아주 호접란, 향기 있는 호접란이 아주 또 입고되었어요. 이 아이는 키도 아주 꽃대도 기네요. 긴데 아주 또 저렴한 입고되었답니다. 그리고 오늘 카틀레아 정말로 또 저렴한 크리스탈 카틀레아가 입고되었어요. 아우, 이렇게 탐스럽게 생겼는데요. 얘들 꽃대가 이렇게 두 대씩 두 대씩 이렇게 탐스럽게 되어 있는데 아주 모두 꽃은 하나도 안 피었는데요. 이 아이들 제가 크리스탈 쌍대 카틀레아가 17,000원씩에 아주 저렴한 입고되었네요. 그리고 이 아이가 크리스탈 카틀레아의 향기 있는 아이랍니다. 이 아이가 제가 꽃핀 아이를 딱 하나 이렇게 두었는데요. 아우, 얘들 정말 저렴한 입고되었습니다. 아우, 그리고 엘로킹 카틀레아 두 대씩 이렇게 또 있지요. 그리고 지고베타 향기 있는 지고베타들 이렇게 있는 지고베타들 꽃핀 할 이렇게 정말로 꽃 오래갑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은 미양이지만 자넷은 완전 또 향기 진하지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늘 꽃 주문하시면 일찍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보내드리고요. 그렇지 않으시면 또 내일 발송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장미베고니아들 지금 키우기 가장 좋죠. 물러지지도 않고 꽃도 순둥순둥 잘 올라오는 장미베고니아도 또 이 아이들 저렴하니 입고되었고요. 그리고 핑크 삭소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만병초 이렇게 되어 있는 만병초 입장이 좀 다르지요. 이 아이 만병초 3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향기 있는 시클라멘 또 무늬 꽃이 이런 무늬 천리향 2024년 10월 23일 수요일 오전 방송입니다. 010-6284-8558번으로 꽃주문 받고 있습니다. 택배비는 4,000원이랍니다. 도서지역은 7,000원이랍니다. 꽃님들 자넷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넷 이렇게 있고요. 향기 좋은 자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모두 다 이렇게 되어 있는 얼굴 비슷비슷한 자넷 이 아이들 14,000원입니다. 자넷 14,000원이랍니다. 이렇게 분 이렇게 생긴 아이들 자넷 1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금나비입니다. 금나비 쌍대 얘들 2만원 넘어가지요. 금나비 이렇게 생긴 금나비 이 아이들 19,000원이랍니다. 금나비. 그리고 줄무늬 호접란, 줄무늬 호접란이랍니다. 얘는 겹가지가 많은 줄무늬, 풍성하니 보입니다. 겹가지가 많은 줄무늬 호접란 이 아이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1,000원, 11,000원입니다. 11,000원 이렇게 되어 있는 11,000원 이 아이 12,000원입니다. 에밀리입니다. 에밀리 고급 호접란 에밀리 이렇게 되어 있는 초록 그린에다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옐로우로 바뀌는 에밀리 두 가지 색을 얘는 느낄 수가 있는 아이입니다. 물론 카틀레아, 옐로우 카틀레아도 그렇습니다. 이 아이 아니네, 연핑크 향기 있는, 약간의 향기 있는 연핑크 긴기아난은 아니 호접란은 10,000원, 에밀리 이 아이 19,000원이랍니다. 25,000원 정도 가는 아이. 이 아이 향기 있는 아이야. 의외로 향기가 진합니다. 지금 구름이 졌고 아침이라 그렇지 아우 낮에는 이 향기 진합니다. 향기 있는 노란 난이랍니다. 호접란 10,000원이랍니다. 이 아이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백합입니다. 백합 이렇게 있는 흰 백합, 분홍 백합 이 아이들 각각 7,000원씩이랍니다. 그리고 덴드롱이랍니다. 덴드롱 이 아이 3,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핑퐁국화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핑퐁국화 오늘 이 아이들 10,000원 하겠습니다. 핑퐁국화 10,000원 하겠습니다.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핑퐁국화 22,000원 했지요. 22,000원 했죠. 오늘 10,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들 마타피아랍니다. 마타피아 예 4,000원. 얘는 신품 엔젤로니아랍니다. 신품 엔젤로니아 이렇게 생겼는데 얘들은 신품 엔젤로니아입니다. 얘들은 지금 10,000원짜리가 7,000원 하는 거고 얘들은 4,000원씩 했던 아이들이죠. 예, 신품 엔젤로니아 7,000원짜리 구매하시면 하나 더 드립니다. 1 플러스 1이랍니다. <laughs> 아니 1 플러스 아니라 하나가 더 따라갑니다. 7,000원입니다. 그리고 개발을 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얘는 흰색 같지가 않고 약간 미색에 가까운 개발인 것 같습니다. 12,000원. 그리고 얘 이렇게 되어 있는 니시안서스 아니 얘는 제가 키우겠습니다. 제가 온실에서 키우겠습니다. 이제 마당에서는 안 되니까요. 그리고 핑크 포인세이타 오늘 3,000원 하겠습니다. 오늘 할인하는 달 많습니다. 3,000원 하겠습니다.
아시아타입니다. 이 아이도 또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아시아타 19,000원 하겠습니다. 아시아타 19,000원. 거북 알로카시아, 아우 멋지죠. 거북 알로카시아, 이 아이 안전풍 크답니다. 거북 알로카시아 15,000원입니다. 그리고 토톰 완전 좋습니다. 토톰 32,000원인데요. 얘도 29,000원 하겠습니다. 완전 하얀 분에 심으시면 정말로 멋있는 토톰, 이 아이 29,000원 하겠습니다. 율마입니다. 율마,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율마, 이 아이 12,000원이랍니다. 그리고 1번 바로크 벤자민 15,000원입니다. 1번 바로크 벤자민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 더 이상 입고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15,000원입니다. 이렇게 아주 화분에 심어놓으면 너무나 예쁜 지고베타입니다. 얘들은 약간 공단 느낌? <laughs> 우리 어딨죠? 보라색 공단 느낌이 드는 이 아이들. 아우 예뻐요. 얘들 지고베타입니다. 지고베타 꽃 아주 오랫동안 또 핀답니다. 향기도 있지요. 지고베타 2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엘로킹, 엘로킹은 이렇게 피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적으로 아주 진한 아주 노랑으로 바뀐답니다. 옐로우킹 이 아이들 향기 진합니다. 얘들 20,000원이랍니다. 옐로우킹 이렇게 완전 다 두 대씩 두 대씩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 있는 아이들, 이 아이들 20,000원이랍니다. 옐로우킹 이렇게 다 꽃대가 두 대씩 아주 올라와 있습니다. 20,000원이랍니다. 예, 특 크리스탈 쌍대 카틀레아 17,000원이랍니다. 완전 얘 아마 22,000원 이상 갈 것 같은데 완전 이 아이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우 진짜 좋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얘들 봐볼까. 다 두 대씩이에요. 다 두 대씩, 다 두 대씩 있는 이 아이들 크리스탈 향기 좋습니다. 고급 향기 특 크리스탈 쌍대 카틀레아 17,000원이랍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크리스탈이랍니다. 그리고 외대 이렇게 된 무늬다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엘레강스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엘레강스 이 아이 11,000원이랍니다. 철골소심 특 철골소심 아주 아주 꽃대 어마어마합니다. 이 아이들 특 철골소심 26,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천합금 이렇게 되어 있는 아주 이 아이들도 꽃대 다글다글하고 무늬도 너무 예쁩니다. 천합금 이 아이 28,000원입니다.
밴쿠버 제라늄, 밴쿠버 제라늄이랍니다. 밴쿠버 제라늄 이 아이들 9,000원이랍니다. 밴쿠버 제라늄 이 아이들 이제 꽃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 밴쿠버 제라늄 9,000원. 해피블루입니다. 해피블루 누구나 순둥순둥 잘 키울 수 있는 해피블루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나비수국입니다. 나비수국 11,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옥지포 동백이랍니다. 옥지포 동백. 아우, 이렇게 동백꽃이 핀답니다. 예, 자, 지난해 볼 때 굉장히 꽃이 예쁘게 피었어요. 옥지포 동백 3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티보치나입니다. 티보치나 이 아이들 13,000원이랍니다. 체리아스타 이 아이 6,000원 하겠습니다. 그리고 쑥부쟁이 이렇게 꽃이 피는 쑥부쟁이 <laughs> 이제 꽃 올라올려 하네요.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하이트 동백 꽃 이렇게 지금 달려있는 하이트 동백 28,000원. 그리고 이 아이 이렇게 되어 있는 4개 동백, 사계절 꽃이 핀답니다. 4개 동백 25,000원. 그리고 서향 동백 26,000원입니다. 장미베고니아입니다. 장미베고니아 아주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들 9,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아우, 피톤치가 정말 많이 나오는 이 아이 골드 피톤치가 많이 나오는 사이플레스 골드 11,000원이랍니다. 사이플레스 골드 11,000원. 핑크 삭소롬 이렇게 피는 핑크 삭소롬 5,000원이랍니다. 만병초 이 아이 잎장이 다르고 꽃망울이 큰 것 같습니다. 다른 애보다 이렇게 잎장이 다르고 꽃망울이 큰 이 색상은 모릅니다. 예, 32,000원입니다. 만병초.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시클라멘 8,000원이랍니다. 그리고 황금천리향, 예, 황금천리향이랍니다. 황금천리향 이 아이들 17,000원이랍니다. 꽃망울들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장미베고니아, 아니 장미 밀레니엄 벨, 장미 밀레니엄 벨 4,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 아이 낑꾸따르 오늘 이 아이들 9,000원씩 하겠습니다. 낑꾸따르 오늘 9,000원씩 하겠습니다. 무늬맹문동 이 아이들 아주 무늬가 있고 이렇게 피는 꽃이 피는 무늬 맥문동 15,000원이랍니다. 천국의 계단, 천국의 계단 이 아이들 4,000원이랍니다. 천국의 계단 4,000원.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이 아이들 마당정원에 심으실 분들 꽃 예쁘죠. 10,000원이랍니다. 다이너마이트 배롱나무. 그리고 얘는 노란 구절초, 노란색 구절초 이 아이들 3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아이 용담, 용담이랍니다. 용담 이렇게 보라색 꽃이 피는 용담 4개 10,000원이랍니다. 그리고 대포인세이타, 대포인세이타 이렇게 되어 있는 대포인세이타 19,000원. 1번 포인세이타, 1번 포인세이타 9,000원이랍니다. 용담, 보라색 용담, 핑크 용담, 보라색 용담, 핑크 용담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들 이렇게 있습니다. 용담 9,000원씩이랍니다. 야생화꽃님들 오늘도 예쁜 꽃 보시고 힐링이 되셨을까요? 늘 우리 강산 야생화는 예쁜 꽃 영상 담아드리면서 야생화 꽃님들과 늘 판매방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